바흐. 독일의 오르가니스트, 작곡가. 아이제나흐 출생. 가계. 십칠 세기 후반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음악가를 탄생시킨 바흐의 가문은 이백여 년에 걸쳐 쉰 명 이상의 음악가를 배출하였다. 중부 독일 튀링겐에 있는 빵집 주인으로 치터의 애호가였다는 파이트가 바흐 가문의 옛 조상이라 하며, 파이트의 장남 요하네스가 바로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의 증조부가 된다. 유명한 거리의 악사였던 요하네스의 세 아들 요한, 크리스토프, 하인리히는 모두 작곡가였으며 수편의 작품이 남아있다. 요한 제바스티안의 조부는 그중 차남인 크리스토프이며 그에게는 아들 셋이 있었다. 장남 게오르그 크리스토프는 바흐 가문에서는 처음으로 교회 합창단장인 칸토르의 지위에 올랐으며, 쌍둥이 동생 요한 크리스토프와 요한 암브로지우스는 거리의 악사가 되었다. 그리고 암브로지우스의 막내로 태어난 사람이 바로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이다. 그에게는 스무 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장남인 빌헬름 프리데만, 차남 카를 필립 에마누엘, 막내 요한 크리스티안의 세 명은 음악사에 찬란한 업적을 남겼다. 특히 에마누엘과 크리스티안은 전자가 함부르크의 바흐, 베를린의 바흐, 후자가 밀라노의 바흐, 런던의 바흐로 일컬어질 정도로 전 유럽에서 활약하고 대바흐와 핸델을 정점으로 하는 바로크 음악에서 하이든, 모차르트의 빈고전파로 음악사를 크게 전환시켰다. 생애. 요한 제바스티안은 중부 독일에 있는 루터파 신앙의 중심지인 아이제나흐에서 거리의 악사인 요한 암브로지우스의 여덟 번째 아들로 태어났다.
어려서부터 아버지에게 바이올린을 배웠고 당숙 요한 크리스토프의 오르간 연주를 들으면서 성장하였다. 십 세 때 양친을 여의고 큰형 요한 크리스토프의 집에서 살면서 독일 오르간 음악의 전통을 익히게 되었다. 큰형의 가족 수가 늘어나자 자립을 해야 했던 바흐는 천칠백 년 본북 독일의 뤼네부르크로 가서 그곳 고등학교 극비학생이 되어 루터파의 교육을 받으면서 교회 합창단원으로서 북독일 악파의 다양한 종교 음악과 친숙하게 되었다. 천칠백이 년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이듬해 바이마르 궁정악단의 바이올린 주자로 근무하면서 연주 경험을 쌓았고 삼 개월 후에는 아른슈타트의 교회 오르간 주자로 채용되었다. 오르간 주자는 오랫동안 희망하였던 자리였으므로 성능이 좋은 오르간이 설치된 새 직장에서 그는 열심히 오르간 연주법과 작곡법을 공부하였다. 그는 성가대를 훈련시키는 한편 과거와 당시의 대가들의 작품을 필사, 연구하여 점차 독특한 스타일을 확립해 나갔다. 유명한 라단조이, 토카타와 푸가, 그리고 여행을 떠나는 사랑하는 형에게 부치는 카프리치오 등이 이 시기에 쓴 작품들이다. 천칠백칠 년 유월 바흐는 아른슈타트에서 같은 중부 독일의 뮈하우젠으로 옮겨 성브라지우스 교회의 오르간 주자가 되었다. 여기서도 그는 전과 같이 열심히 작곡하면서 교회 칸타타에도 손을 댔으며 훌륭한 작품을 많이 남겼다. 이해 가을에 그는 사촌인 마리아 바르바라와 결혼하였으며 두 사람 사이에서 그 후 십삼 년 동안에 일곱 명의 자녀가 태어났는데 그중 빌헬름 프리데만과 카를 필립 에마누엘은 훌륭한 음악가로 성장하였다. 결혼한 이듬해 바흐는 다시 바이마르로 돌아가 궁정예배당의 오르간 주자가 되었다. 약 십 년간의 바이마르 시절에 그는 오르간 주자로서 명성이 높아지고 작품도 점차 원숙해져 대가로서의 풍모를 보이기 시작하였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작품은 전주곡과 푸가, 토카타 그리고 코랄 전주곡과 같은 오르간 작품이었으며 따라서 이 시기를 오르간곡의 시대라고도 부른다. 한편 그는 교회 칸타타를 거의 매달 한 곡씩 발표하였다. 또한 그는 궁정악단의 연주를 통해 비발디를 중심으로 하는 이탈리아 악파의 음악을 알게 되었다. 바흐는 이탈리아의 협주 양식이라는 새로운 작곡법에도 착안, 비발디의 협주곡을 오르간이나 쳄발로로 편곡하였다. 이것이 훗날 협주곡의 명작을 낳는 기초가 되었다. 십칠 년 말 그때까지 궁정의 집안 싸움에 휘말리기도 하고 또 희망하고 있던 궁정악장의 지위도 얻지 못하자 바이마르 궁정악단의 싫증을 느끼게 된 바흐는 괴텐으로 이사하였다.
괴텐 궁정악단의 지휘는 새바람을 찾고 있던 바흐에게 가장 조건이 좋은 것이었으며, 그는 고액의 연봉을 받으며 십칠 인으로 구성된 궁정악단을 이끌어가면서 자유롭게 작곡과 연주에 열중하였다. 좋은 환경과 풍족한 생활 속에서 창작에 대한 의욕이 높아진 그는 잇따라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 나갔다. 기악곡 세 개의 바이올린 협주곡 여섯 곡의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무반주 바이올린의 소나타와 파르티타, 무반주 첼로를 위한 모음곡 등은 이 시기에 작곡된 것들이다. 이러한 작품들은 밝은 빛으로 충만되어 있는데 이것은 바흐의 사회적, 가정적인 행복이 반영된 것이라 하겠다. 이십 년의 아내 마리아 바르바라가 죽자 이듬해 삼십오 세의 바흐는 안나 막달레나를 새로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리고 그녀를 위하여 막달레나를 위한 클라비어 곡집을, 그리고 장남 프리데만을 위하여 인벤션을 작곡하였으며 평균율 클라비어 곡집도 이 시기에 정리된 것이다. 천칠백이십삼 년 바흐는 라이프치히의 성토마스 교회 칸토르에 취임하여 죽을 때까지 이십칠 년간을 교회음악가로 보내게 된다. 그의 임무는 기악과 성악의 개인 지도와 합창단의 훈련, 그리고 이 도시의 교회음악을 작곡하는 일이었다. 성 토마스 교회와 성 니콜라이 교회에서는 일요일마다 칸타타가 연주되었고 성금요일에는 수난곡이 불려졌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의 하나님은 견고한 성이로다 등을 포함한 백사십 곡 이상의 교회 칸타타, 마테우 수난곡을 포함한 몇 곡의 수난곡, 마니피카트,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 나단조 미사 등 많은 교회 음악이 작곡되었다. 이 라이프치히 시기를 교회 음악의 시대라고 부르는 것은 어느 면에서는 옳지만 사실상 그는 이때 대학생의 연주단체를 위해 많은 세속적인 칸타타와 클라비어 협주곡도 작곡하였고 만년에는 대위법 작법의 극치라고도 할 수 있는 골트베르크 변주곡, 음악의 헌정, 푸가의 기법 등도 작곡하였다. 그러나 이 최후에 푸가의 기법은 급속히 쇠약해진 시력과 뇌졸중의 발작으로 미완성으로 끝났다. 결국 실명한 그는 칠월 이십팔일 오후 복용해온 약의 해독으로 급격한 전신 허약 증세를 일으켜 별세, 성요한 교회의 묘지에 묻혔다. 작품. 바흐는 대략 십칠 세기 초엽에서 시작되는 바로크 음악의 총괄자라고 할 수 있다.
우선 그는 독일의 전통적인 대위법 예술 속에서 성장하였으며 북독일의 북스테후데와 남독일의 파일벨의 오르간 음악의 작법을 습득하였다. 다음에 코렐리와 비발디로부터 이탈리아 음악의 명쾌한 협주 양식과 풍부한 화성, 그리고 라틴적인 형식감을 도입하였으며 룰리와 쿠프랭에게서 프랑스 음악의 섬세한 건반 작법과 대담한 프랑스식 서곡을 배웠다. 이러한 당시의 온갖 음악의 전통과 각 국민의 양식이 바흐의 천재적인 개성 속에서 융화되어 긴장도가 높은 독특한 음악을 낳게 한 것이다. 그러나 바흐를 전통적인 보수주의자, 여러 양식의 총괄자로서만 평가하는 것은 잘못이라 하겠다. 그의 작품에는 베토벤이 낭만파를 예견하고 바그너가 이십 세기의 음악을 예견한 것과 같이 훗날 발생한 고전파의 양식을 암시하는 많은 특성이 인정되기 때문이다. 기독교 한국루터회가 뽑은 세계를 빛낸 십 인의 루터란의 한 사람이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